안녕하세요. 보아치과의 보존과 권희준 원장입니다. 오늘은 빠진 금니 다시 사용할 수 있나요? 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금니의 경우에는 치아 전체를 이런 식으로 금으로 다 이렇게 씌워놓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요. 저희가 금니를 하게 되는 과정은 일단 여기 치아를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다 다듬어 놔서 크라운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을 만들어 놓고 본을 떠서 그걸 기공소에 보내면 기공소에서 이런 식의 금니를 제작하여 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것을 바로 치아에 이렇게 그냥 껴서 넣는 것은 아니고요. 이 금니의 안쪽에 시멘트를 발라서 치아에다가 꼭 껴서 붙이는 식으로 치료가 진행이 되게 됩니다. 많은 환자분들께서 뭔가 식사하시다가 갑자기 금니가 빠지게 되면 굉장히 놀라셔서 금니를 이제 들고 급하게 병원에 내원하시게 되는데요. 경우에 따라서 금니를 붙여서 다시 쓸 수 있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다시 붙일 수 없고 새로 재제작을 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일단 새로 해야 되는 경우는 금니가 빠졌는데 속에 치아에 충치가 있다던가 아니면 빠진 금니를 다시 맞춰봤는데 뭔가 빠질 때 약간 뒤틀리거나 변형이 있어서 안 맞는 경우, 또 금니 자체를 워낙에 오래 쓰셔서 구멍이 나 있는 경우도 꽤 흔하게 볼 수 있는데요. 그런 경우에는 사실 이걸 붙일 수 없고 새로 재제작을 하셔야 됩니다. 특히 금니에 구멍이 나게 되면은 금니 안쪽에 저희가 도포한 시멘트가 다 녹아서 없어지기 때문에 그러면 그쪽 구멍을 통해서 침이나 여러 가지 세균들이 유입이 되면서 치아에 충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새로 제작을 하여 완전히 씌워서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. 또 반면에 이것을 다시 재부착할 수 있는 경우는 일단은 이 금니를 이제 새로 하신 지가 한 1, 2년 내로 좀 얼마 안 된 경우, 또 금니 상태가 좀 깨끗한 경우, 또 거기에 빠진 거를 다시 맞춰봤는데 금니가 치아에 잘 맞는 경우, 치아에 아무 충치도 없이 깨끗한 경우, 이런 경우에는 다시 붙여드릴 수가 있는데요. 혹시 식사를 하시다가 금니가 빠지게 되면 놀라지 마시고 금니를 잘 싸가지고 병원에 가져오셔서 잘 맞는지 아닌지 맞춰보는 과정을 일단 진행을 해봐야 합니다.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되는 경우는 금니가 빠지게 되면은 즉각적으로 바로 들고 오시는 것이 좋습니다.
한 2, 3일 정도는 괜찮지만 일주일 이상 좀 delay 하셨다가 병원에 내원하시는 경우는 간혹 금니가 맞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. 치아들이 안 움직이는 그런 조직 같지만 치아도 서로 양옆 치아와의 간격을 유지하면서 미세하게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금니 빠진 상태로 지내시게 되면은 치아 사이의 간격이 미세하게 변하면서 금니가 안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. 따라서 금니가 빠지게 되면 바로 병원에 전화를 주시고 가급적 빨리 내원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